예. 일단 헌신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한 기관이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기관 사람들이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어, 헌신 예배 그냥 딱 이렇게 하지 말고 어, 헌신 예배 한 한 달 전부터 모여서 기도회도 하고 또 어, 특성도 준비하고 헌금도 미리 준비하고 미리 좀 모여서 기도회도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헌신 예배를 준비를 앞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러면 성경적 의미에서 헌신은 뭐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오는 거죠. 헌신이라고 하는 말은 오늘 본문에 보면 단어를 좀 설명해 줄 필요가 있어요. 음, 우리의 몸을, 그렇죠? 몸을 <clears throat> 그리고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거죠. 산제물. 세 가지 단어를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렇죠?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몸에 속해 있는 우리 마음과 뜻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헌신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예는 구약시대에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을 생각하면 돼요. 제물은 하나님 앞에 죽, 죽여서 자기 자신을 죽임으로써 하나님 앞에 드리듯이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죽어야 돼요. 그렇죠? 우리 몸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고 <clears throat> 또 거룩한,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리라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제물을 기뻐하시죠. 흠이 없는. 흠이 없는. 그러니까 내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헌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말라기서 일 장 칠 절에 십 절 <clears throat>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시겠지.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지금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세요. 나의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 앞에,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 앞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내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이 구약 시대에만 해도 제물을 드렸죠. 근데 어떤 걸 드렸냐면 원래 <clears throat> 흠없고 점없는 일 년 된 숫양이나 흠없고 점없는 것, 깨끗한 것, 그런 걸 드려야 되는데 이 양반들은 보니까 가치 없고 쓸데없는 거, 능먼 거, 어? 다리 잘린 것, 상품 가치가 없는 것, 어? 그런 것을 드리고도 내가 드렸지 않느냐 이렇게 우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 그거 받지 않겠다. 야, 그거 너, 너 총독 앞에 한번 드려봐. 총독이 기뻐할 것 같아? 당장 너 모가지 쳐버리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우리가 쓰다 남은 시간, 아, 할 거 없으니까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러지 말고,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듯이 가장 중요한 시간, 소중한 시간, 그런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물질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 이게 젊을 때 특히 인생의 가장 이, 가장 이 복된 이 시간을, 이 청춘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이 꽃 보세요. 이게 시들시들 하면 이게, 이게 사람 여기 꽂아놓겠어요? 활짝 피니까 아름답죠. 그래서 젊을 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 기뻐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헌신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산제물로. 어, 이 말은 제물은 주교에서 드려야 되는데 왜 산제물이라는 표현을 쓰느냐? 음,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삶으로, 삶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드리라 그 말이에요. 삶 속에서 순종하는 것이 제물이에요. 제물. 그러니까 삶 속에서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헌신 예배 드린다고 한순간에 헌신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헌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평일의 삶이 온전한 헌신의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순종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주일 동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다가 미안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면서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또 월요일부터 죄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육 일 동안은 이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준비되고 예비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육 일을 잘 지내야 주일이 은혜스럽게 되는 거죠. 있습니까? 네, 우리는 이게 보통 바꾸잖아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 생각 전혀 하고 내 마음대로 살다가 좀 미안하니까 교회 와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기도하는데 매일 잘못했다고 그러는 사람, 물론 우리가 회개해야 될 거 있어서 잘못했다고 하는 건 당연하지만 습관적으로 우리가 좀 잘한 것도 있어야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여러분 오늘 나눈 것들 보니까 잘한 거 있어요. 얼마나 이게 복됩니까? 저는 매일 잘못했다고 기도하는 사람 보면 짜증이 나요. 막. 왜? 고쳐지지 않은 거거든요. 바꿔지지 않은 거거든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잘못한 것도 있지만 또 이렇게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나와야 돼요. 잘한 것은 감사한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나와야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세 가지 단어를 우리가 이해하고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음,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에서 헌신이 돼요. 첫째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헌신해야 됩니다. 관계에 있어서 헌신. 관계에 있어서 헌신은 어떻게 하느냐. 헌신한다 그럴 때는 그 사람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음, 참 관계하기가 힘들어요. 이 두 부부가 서로 맞지 않는 삶을 살다가 어, 서로 이제 관계를 맺어서 한, 하나가 되죠. 그러면 서로가 이제 헌신해야 돼요. 서로 다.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을 이해하고 <clears throat> 내 삶도 저 사람을 이해하고 이런 관계적인 헌신이 돼야 돼요. 근데 이 관계적 헌신의 핵심이 뭐냐면, 오늘 짧게 설교한다고 해서 내가 길게 설교는 준비 많이 했습니다만 짧게 얘기하면 본, 관계적 헌신의 가장 핵심이 뭐가 있냐면 사랑이 있어요. 사랑. 사랑. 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면 그게 나오거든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많은 칭찬거리가 있고 막 이런 게 얼마나 수고하고 막 견디고 이단을 몰아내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있고 에베소 교회 너희 너 너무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는데 책망할 것이 하나 있다. 근데 그게 뭐냐면 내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사랑하지 않은 것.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관계를 맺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헌신 예배 특별히 비즈니스 팀 선교하면서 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사람을 얻는 일이에요. 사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사람과 좋은 관계하고 또 우리 팀, 팀워크, 팀 간에 서로 도와주고 서로 아낌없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또 손님으로 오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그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처음에는 내 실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믿지만 그것은 잠깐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나를 성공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런 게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한항공 정신, 전신인 한신 거기도 조그만 그 자동차 고치는 회사를 이 사람이 했는데 어느 날 수인 산업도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차 한 대가 서 있어요. 고장나서. 보니까 어떤 외국 여자가 <clears throat> 차가 고장나서 이렇게 서 있는데 다른 차들은 그냥 뭐 쓱쓱 지나가는데 이 사람이 딱 세워서 안 되는 영어로다가 뭐 어디 고장났냐 고쳐주겠다. 이렇게 해서 고쳐줬어요. 그 전화번호 하나 달라. 그 전화번호를 줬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 대사 부인이에요. 그래서 미국 대사 부인이 미군들 그 공사 이런 걸 다 자동차 공업사 하는 이 사람한테 다 맡긴 거예요. 그래서 건설회사가 단, 하기 시작하면서 대한항공의 전신이 되어버린 거죠.
음, 가장 축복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작은 것 소홀히 하지 마세요. 떡볶이 하나 팔아서 이거 얼마 남지? 그, 그 사람 사업 빨리 접어야 돼요. 이윤을 생각하지 말고 그 사람이 예, 때로는 돈 없어서 우리 집사람 같은 경우도 보니까 돈 없어서 끊어온 사람 그냥 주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다음엔 두세 사람 더 데려가. 이 관계. 음, 헌신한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으로 어, 들어가야 돼요. 이번에도 준석이 보니까 그 몽골 유학 간 친구 뭐 다 대학 졸업하면 그만인데 연결이 돼가지고 도와주려고 이렇게 하는 것도 보면서 참 관계가 중요하다. 이렇게 하나님과 여러분 지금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가까워지세요, 하나님과. 사탄은, 하나님은 관계를 통해 자꾸 가까워지게 만드는데 사탄은 자꾸 관계를 끊어먹어요. 이솝 우화에 보면 사자가 딱 보니까 이 소들이 막 이렇게 뿔 달고 모여 있으니까 이거 함부로 덤볐다가는 안 되겠어요. 소들을 어떻게 잡아먹을까 고민하다가 좋은 묘안을 냅니다. 그래서 한 소를 이렇게 이간질 시켜가지고 서로 떨어지게 만듭니다. 야, 쟤가 너 막 흉보더라. 얘가 저 흉보더라. 쟤 나쁜 놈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소들이 막 서로 싸우고서 다 흩어졌어요. 그때 사자가 달려들어서 한 마리씩 다 잡아먹어요. 이솝 우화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관계, 오해된 건 풀고요. 마음속에 갖지 말고, 어, 여러분들 다 좋은 사람들이에요. 비즈니스 선교하면서 마음속에 가졌던 응어리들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내가 더 많이 준 것 같은데 저 사람 나에게 안 해줄 때 좀 힘들 수도 있고요. 다 털이, 털어버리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시고 더 많이 섬겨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둘째로 헌신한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서 하나님 복 주세요 그러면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clears throat> 우리가 헌신해야 되죠. 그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그래서 비즈니스 선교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비즈니스 선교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특별한 축복입니다. 우리 교회 말고도 지금 후발주자들로 비즈니스 선교를 하는 교회들이 생겨나고 또 우리 교회보다 더 일찍 비즈니스 선교를 하는 교회들도 있어요. 제가 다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교회 비즈니스 선교팀처럼 엉성하게 하는 팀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은혜라는 거죠. 희수도 며칠 전에 저하고 이야기하면서 친구 교회가 비즈니스 선교하는데 굉장히 체계적이고 뭐 수입, 지출, 예산 이런 거 막 그 뭐 하기 전에 시장 조사도 철저히 하고 엄청 이게 타이트하게 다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예요, 이게. 네, 그러나 이대로 멈추면 이게 주님의 은혜를 욕보이는 거죠. 이제 더 우리 태안 집사가 이제 팀장으로 맡았으니까 더 체계적이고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더 비전을 제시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자꾸 하나님이 이 제주도 쪽으로 보내는 것은 거기에 어떤 비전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이 비즈니스 선교팀에 대한 비전도 있지만 우리 비즈니스 선교팀들이 지금까지 해보니까 내가 나, 내 비전을 통해서 나온 것을 다 이해를 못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돼요. 비즈니스 선교팀들이 여러분이 기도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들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내가 보고 이거 하자 그러면 억지가 돼요. 그래서 억지로 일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봐야 가슴이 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clears throat> 제주도 가면서 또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제 가슴은 또 뛰더라고요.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음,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헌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비즈니스 선교팀을 위해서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죠. 복음 증거하는 길이에요. 누가복음 사십사 장 사십삼 절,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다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하는 일이에요. 그럼 영혼 구원하는 일과 비즈니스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상관이 있을 것인가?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잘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시기 때문이죠. 왜 주시는지 몰라. 이게 정답이에요. 왜 주시는지. <coughs> 우리가 작년에 <coughs> 미얀마에 갔을 때, 그 바닷가에 갔을 때 선교사님이 그 우리 팀이 가고 나서 또 한 팀이 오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미국에서 오는데 이분들은 돈이 워낙 많아서 선교만 하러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정말 영혼을 선교사들 중에도 혹, 혹여 먹고 살기 위해서 선교하는데 선교비를 보내주면 선교하는데 다 안 쓰고 엉뚱한 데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직접 다니면서 정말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도와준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분들이 온다고. 예, 그러면서 그분들이 그 왜 돈을 벌었느냐? 선교하기 위해서 돈 벌었대요. 목적을 분명히 하고 그들이 일 년에 버는 돈의 칠십 퍼센트를 선교비로 낸대요. 칠십 퍼센트 내는데 그럼 삼십 밖에 내가 못 먹잖아.
음, 이제 보통 싸구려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예전에도 아, 십일조 천만 원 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천만 원 아까워서 어떻게 내요? 천만 원 십일조 하면 얼마 버는 거예요? 예? 일억 버는 거죠. 그러니까 구천만 원 버는 거 생각, 항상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이런 생각. 그러니까 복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달에 일억 십일조 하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다 복음을 위해서 쓰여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분들이 온다고. 아까 내가 안 읽었는데 이번에 그분들이 그 울타리 어디, 아, 옷 예두인인가 어디에 울타리가 없어갖고 소들이 자꾸 <laughs> 들어와가지고 기숙사에 소들이 들어와가지고 다 망쳐놓은데요. 그래서 걱정이었는데 이제 그분들이 울타리 작업을 하게 이렇게 돈을 보내줬다고 그러면서 음, 아까 왔는데 제가 안 읽어드렸어요. 이 내용 여기 있어요. 제 거짓말 아니고 여기 있으니까 읽어보세요. 네, 그렇죠. 우리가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쓸 것인가, 비즈니스 선교를 해서 어디에 쓸 것인가에 대해서 뭐 이유를 달 필요는 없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쓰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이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선교팀이 앞으로 더 큰 일들을 감당하는, 그래서 제가 상진 집사하고도 옛날에 그런 얘기했어요. 앞으로 비즈니스 선교팀은 헌신 예배를 이렇게 드리지 말고 좋은 호텔에 가서 한 이박 삼 일 거기서 보내면서 세미나도 하고 또 거기서 세미나 공간 빌려서 예배도 드리고 부흥회도 하고 곧 올 겁니다. 곧 올 겁니다. 그런 날들이. 오늘도 사실은 제가 저쪽에 계양구 쪽에 좋은 카페를 하나 알아놨는데 <laughs> 거기서 할까 하다가 너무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예배를 드리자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그런 비전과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째째하게 굴지 말고 큰 비전으로 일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